화이팅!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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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 빨리 빨리 나가 나가. 돌아서 돌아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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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자, 가져가자. 야, 안으로, 안돼. 그렇지, 괜찮아. 좋아, 좋아.
나이스.
경빈아, 이거 앞뒤로 서, 앞으로 가, 너. 앞으로 가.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 저 가운데 앞으로 가. 이렇게 서, 이렇게 앞뒤로, 그렇지, 이렇게. 됐어. 밑에 체크하고. 경빈아, 이쪽으로 와, 여기 사이. 머리 유지하고, 머리 됐어. 보면서, 보면서. 아, 머리. 어, 머리.
나이스.
야, 너 나와야지. 얘가, 얘가. 너 나와, 너 나와. 얘가, 가, 얘가, 얘가 가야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지우! 우리, 우리.
상민이가 상민이가.
예근! 경빈아, 너 경빈이 너 나와야 돼, 경빈아. 그렇지, 해, 해, 또, 또, 또. 그렇지, 해, 해, 드리블. 지금, 그렇지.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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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연결, 연결, 연결. 우태 침착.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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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돌려, 돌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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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그렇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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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나가. 때려, 때려.
예건아 받아 예건.
얘가 더 그냥 안으로 들어가. 거기 없잖아. 안으로 가.
해! 마무리! 마무리!
왜 골대가 맞추냐? 얘네들 왜 골대 계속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골대가
던져줘 던져줘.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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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라 쟤한테.
진짜 힘들 것 같은 것 같아.
등져라 받아 등져. 그렇지 못 나오게. 가까이 붙지 말고.
거기서 발로.
그렇지.
허리.
세번.
지면은 당연히 자,
가자 뛰어 가자 가자 또 또 또 또 또 가, 또 이거 안 가 너. 또 해 드리블 해 사이드로 해 해 해.
그린볼 그린. 네.
앞에 줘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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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얘가.
빨리 해. 내려가고 내려가고. 얘가 발 밑에 줘. 해봐. 다시 줘.
세번 세번 세번.
재우. 벌려 나와. 해봐 앞으로.
나와 재정아.
벌려 이제 벌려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야 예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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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네.
연결 연결 연결. 벌려 사이드 사이드.
공격을 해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재우야 재우 여기 잡으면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얘 발 밑에 줘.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발 등져. 아니 나오지 말고 거기. 아, 야 나오지 말고 얘들아 거기 막고 있어. 그래서 받아봐. 이동하면 돼. 등져 멀리 멀리. 이동 이동 이동.
또, 또. 같이, 같이 여기서 같이 강하게. 같이 쳐.
어 밀리면 안 돼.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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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이 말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좀 좋다.
준비 준비 준비. 예건아 준비. 같이 같이 같이.
반지.
아 라인 났다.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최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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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범.
엘피엠 애들 경기 되게 바쁘게.
야, 밀어준 거야.
옆으로 밀어주고 때려야 돼.
한번 밀어주고 때려야 돼.
경빈아, 가깝다고 얘기해줘. 가깝다고. 아야야야 얘들아, 골, 공 앞에 하나 있어. 그러니까 굴려주고 차야 돼.
어, 한 명 밀어줘야 돼.
굴려줘, 가까이 있어. 한 명 가까이 있어.
밀어줘야 돼.
가까이.
어, 밀어줘야 돼.
야, 한 명은 뒤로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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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재범아.
자신 있게 돼. 야, 최범아 너무 멀어. 가까이 가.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거기서 거기서.
가까이 가. 됐어. 아!
돌려! 돌려!
갔다 갔다 갔다.
우리 거잖아.
빨리 가. 해, 해, 해. 최범 나가자. 최범. 예건 예건. 우태야 스톱. 아 스톱 스톱. 너무 나가.
내가
받자 받자. 아이 받자. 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예건 그렇지 그렇지. 받자. 또 또 예건 또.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나 예건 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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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야 던져 던져 던져. 가 빨리 가 가 가. 그렇지 가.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그렇지 해. 또 해, 또 해, 더 해, 더 해, 돼. 앞으로 앞으로.
아, 움직여 재정아. 주고 서 있지 말고.
아, 재준.
아, 주고 들어가라니까.
또 해, 잘했어. 또 같이 준비 준비 좀 올라가자 올라가자.
재정아, 왜 주고 서 있어? 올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야, 포인트 형
예건이 긴장.
아, 알았어. 야, 예건. 아, 밀리면 안 돼. 야, 이거 안 해도 해, 해, 거기 거기. 해, 또 해, 또 해.
네가 뺏겨놓고 그냥 어?
해, 해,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빨리 와. 예건 예건 빨리 빨리. 빨리 땡겨 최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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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마무리. 아, 잘.
야, 뒤지면 안 돼. 뒤지면 안 돼.
경빈아 계속 얘기해줘. 씨, 씨, 그렇지. 아유, 아유, 씨. 아이고, 또 침착, 침착, 침착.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빨리 와. 또 괜찮아, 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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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또, 또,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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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어, 어.
Nice!
어, 나 빨리 와, 빨리 와.
Nice, nice! 준이 화이팅!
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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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준, 준. 네가 잘 놓고 차, 잘 놓고 차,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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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준이야, 네가 차 이거 차야지.
아우, 아, 손바닥 너무. 아이고, 잘했어.
준이야, 바짝 준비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자, 여기서 라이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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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최고봐, 그 사이에 있어. 얘네들 사이에 있어. 같이 가자. 나, 나도 돼, 나도 지금 맞춰라, 나도. 태민아, 나도 돼. 아, 최고봐, 걔 앞에. 한 번 더, 한 번만. 한 번 더 줄게. 네가 돼. 가자, 아, 수비, 수비.
하고.
아, 집중해. 준이, 준.
예감, 예감.
예건아 아니야. 준, 준, 재우, 성빈아 잘 넣고. 우태야 가운데로 와. 우태야 가운데.
안으로 와, 안으로 와.
우태, 우태 일로 와.
안으로 와.
안으로 와. 올라, 우태 일로 와. 여기까지 와. 아, 이거 준, 준, 해, 준. 또, 또, 준, 해, 준. 아, 준이야 빨리 와. 준이야 잘했어. 더 빨리 차야 돼, 준이야. 준이야 준비. 가, 준이 안으로 가. 준이 안으로 가. 준이 안으로 가라고. 안으로 가라고. 제발, 제발, 제발. 가, 우태, 우태 좀 나. 해, 준이야, 준이야, 잘, 자신 있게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우리 막둥이. 야, 우리 막둥이.
준이야, 준이야, 또.
야, 막둥이. 야, 멋있다, 막둥. 아, 우리 막둥이 멋있다.
예감 더, 더, 더.
잠깐 해내는구나.
더, 더, 예감이 더.
우리 진우 아빠 오늘 한우 쏴야 돼.
제발 앞에, 앞에, 제발, 제발, 가자.
빨리 가, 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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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우리 오늘 한우 쏘는.
야, 이거. 해, 해, 드리블, 드리블. 해, 드리블, 드리블.
아, 근데 역시 준비가 우리 깜빡이 있어. 우리 막둥이.
어, 손흥민인 줄 알았어.
예감, 예감, 주예감.
뛰어, 가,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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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가, 가. 찬우가 많이 뛰어야 돼. 찬웅이 많이 뛰어야 돼. 야, 성빈아!
나이스 키퍼.
가, 찬웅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찬웅 더 들어가. 찬우 해, 찬우. 야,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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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 찬우 해, 찬우, 해, 해, 아.
그래서 가, 재우, 재우, 재우.
찬우가 봐, 찬우가 빨리 가, 빨리 가. 나, 놔두고 가, 놔두고 가, 그냥 왜 자꾸.
아, 우리 막둥이 나중에 있을 다
앞에 봐, 야, 거기 가, 야, 야.
가만히 가.
우태야! 우태야! 빨리 얘기해줘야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서 얘기해줘야지.
우리 거 아니잖아.
얘들아 멘트! 채범이 거기 빨간색!
찬웅이 나와.
같이 같이 찬웅이 같이 찬웅이 같이.
찬웅이 같이 준이 가.
됐어 됐어. 드리블 거기도 해 거기도 해 준이 해 해 해 해 해 그렇지 해 찬웅이 해 찬웅이 해 해 해 그렇지 그렇지.
준이 해. 해봐. 해봐. 들어. 찬웅이가 안으로 안으로 올라가. 승민 안 돼.
빨리 내려가자 내려가자.
찬웅 빨리 가운데로.
찬웅이 빨리 가. 찬웅이 빨리 가.
제발 제발. 야 너네 왜 이렇게 쳐져 있어 우태랑.
가 차. 안 들어가. 준이 안 들어가. 준이 안 들어가. 준이 안 들어가.
제발.
바짝 채범이 빨간색.
제발아 니 개멘티야.
너 찬웅이 안 뛰면 이거 이거 안 뛰어 이거 안 뛰어줘 찬웅이.
안 와?
그렇지. 아우 그래 이거 또 해. 한 번에 경기.
야, 너 빨리 안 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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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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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 번.
제발 니 멘트야 빨간색. 경빈이랑 우태랑 맡아야 돼.
바짝. 그렇지 또 또 채범이 또 해줘. 그렇지 또 또 또 호흡해. 빨리 가 빨리 내려와. 앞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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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등 우리 하나.
아 달려가 달려가. 아이 발 떼면 안 된다 했잖아 지금.
아 멘트 채범.
다 내려가.
경 경빈아 니
준, 발 떼면 안 돼. 경빈아, 네가 던져. 야, 얘기해서 얘 멘트야. 초코 안으로.
바짝. 채범 바짝.
재범이가 저 따라가야 돼. 같이 가.
같이 같이 같이. 찬웅 찬웅 찬웅이도 같이 수비.
좋아, 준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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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한 번에.
또. 쉽게. 그렇지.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야야야야야야. 찬웅아 찬웅아 찬웅이 준비해.
찬웅. 미안해.
민준아 민준아 옆 민준아 좀 나. 어, 더 나와. 됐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경빈아, 여기서 같이 봐야 돼.
찬웅.
아, 거기 가운데, 가운데.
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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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준이야 내려가. 준이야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준이 내려가자.
따라가, 경찰은.
자 니가 해 밀어 앞으로 앞으로 걸려 한 번에.
아, 찬웅 뺏으러 가는 거라고 했잖아. 찬웅. 에이, 초코해.
해 어우.
야야야, 찬웅.
민준아 이쪽으로 와. 민준아 민준아 민준아.
야야, 준, 김준. 야, 찬웅, 찬웅. 볼 봐, 볼 봐, 볼 봐.
찬웅이 뛰어야 돼. 찬웅이 뛰어야 돼. 찬웅이 뛰어야 돼.
찬웅아, 좋아, 그냥 뺏으려고 해야 돼.
찬웅이 뛰어야 돼. 또 또 가. 찬웅이 또 가야 돼.
또 가, 또 가, 또 가줘야 돼.
또 가. 준비해 뒤에 준비해라. 찬웅이 한 번 더.
또 가, 찬웅이가 너. 초코. 그렇지. 우태, 우태 가서 던져. 발 떼지 마, 발 떼지 마.
찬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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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웅 찬웅이 줘.
찬웅.
찬웅이 줘. 찬웅이 줘. 그래 찬웅이 그렇지.
던져, 찬웅이.
해 거기서 해.
해, 공격.
그렇지.
쉽게.
걸려. 준아 준아. 자 준이 니 거야. 준이 니 거야.
자, 준아, 받아서.
준이 니 거야. 잘 잡아. 터치 터치만 터치만 터치.
살려, 살려, 살려.
다시 터치. 준이야 빨리 가. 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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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준이야 준이 도와줘. 준이야 준이야 너 안 뛴다 안 봐줘.
준이가 나와야지, 준이가 나와야지.
해, 해, 축구해, 축구해.
초코! 해봐, 초코!
드리블 앞으로.
초코 앞으로, 초코 앞으로!
말 말해라.
초코 앞으로! 또!
앞으로 탁, 그렇지, 가.
찬웅 가!
찬웅이 해, 그렇지.
너 안돼, 밀리지 마!
또, 또, 또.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네가 해.
초코 해!
드리블해. 아니야, 사이드. 그렇지. 해. 또, 또, 찬웅이. 천천히 가라. 좀 저런 거 천천히 가라. 바로 왔다. 저렇게 뛰어왔고. 천천히. 찬웅! 찬웅이! 찬웅이! 그렇지. 이동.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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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 인사, 인사.
못해 나오려고 뛰고 아
Good.